오늘 오전 세 시 반쯤 안산시 선부동의 한 삼 층짜리 다세대 주택 이 층에서 불이 났습니다. 소방 당국에 따르면 불은 출동한 소방대에 의해 사십여 분 만에 꺼졌지만, 불이 난 집 안에서는 나이지리아 국적 어린이 네 명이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 열한 살, 네 살 여아와 일곱 살, 여섯 살 남아로, 이들은 모두 남매 사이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들의 부모와 두 살 막내는 화상 등의 상처를 입고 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같은 빌라 건물에 살던 러시아인 등 여섯 명이 경상을 입고 서른일곱 명이 대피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불이 난 다세대 주택에는 주로 외국인 노동자들이 다수 거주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소방과 경찰은 화재 원인을 파악하기 위한 합동 감식을 진행 중이며 사망자들에 대한 부검을 의뢰했습니다. 아울러 안산시는 화재 건물 인근에 이재민 임시 거주시설을 마련하고 구호 물품을 지급하는 등 지원에 나섰습니다.
반도체, 수소, 일자리, 이 모든 걸 아우를 수 있는 도시는? 답 나왔네. 가자.
어딜요?
택시 부르자. 주소는 수소 일 번지.
어? 배차됐다. 어?
수소 일 번지면 반도체 수도 가시는 거 맞죠? 평택시로 모시겠습니다.
아, 맞다. 거기 일자리도 많을까요?
걱정 마세요. 가면 다 있습니다.
나 이무일, 무명의 생활을 끝으로 드디어 성공했다. 오산이 나를 부르고 있다. 내가 살던 오산에 성공한 나로 돌아오니 세상이 나를 기억해주고 있다.
와, 대박이다.
행복한 나날을 꿈꾸며 내 꿈을 키워온 이 도시에 나는 작은 선물을 하려 한다. 누구냐 넌? 나는 알 수 있다. 이 사람의 냄새를. 너도 그래서 왔구나. 고향 사랑 기부제. 우리에겐 더 큰 기쁨이 오니까.